안녕하세요, 루민입니다. 오늘은 피자빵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참고는 러블리 미니님 영상 참고했고요. 어제 만든 소보루빵은 이런 식으로 됐어요. 네, 일단 준비물 먼저 소개해 볼 텐데요. 천사점토 하고 물감은 레몬 옐로우랑 황토색하고 빨간색 준비해 주시고요. 다음에 목공풀, 네, 다음엔 종이판과 이쑤시개 2개 하고 이제 옆쪽에 빵 모양을 내줄 옆쪽에 눌러줄 그런 도구 하고 파스텔하고 채색할 브러쉬 준비해주세요. 시작해 볼 텐데 참고로 저는 지금 피자빵을 처음 만드는 거라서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어요. 저는 어제 소보로빵 만들고 남은 점토랑 하얀색 점토 조금 섞어서 해줄게요. 아까 소개 안 한 게 있는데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네, 그리고 이거 피자빵에 올려줄 소시지. 전 소시지는 천풀클레이로 만들었어요. 옛날에 초창기 때 천풀클레이로 만들었는데 이제 이거를 살짝 뭐라 해야 되지? 일단 동그랗게 해주신 다음에 요런 모양이 나오게끔 해주시고 이제 옆에 빵 모양을 내주실 건데요. 제가 빵 모양 내주고 올게요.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을 내주고 왔는데 되게 안 이뻐요. 하고 요렇게 생긴 끝이 동그란 걸로 여기 중간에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안에 좀 파이게끔 해주세요. 살짝만. 저는 근데 살짝 심하게 파인 것 같은데. 네, 하고 이제 채색을 해줄 건데요. 근데 지금 아직 덜 굳은 상태에서 채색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네, 살짝 굳히고 올게요. 네, 굳히고 왔고요. 이렇게. 네, 한 10분 정도밖에 안 굳혀가지고 채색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일단 요 색으로 한번 전체 채색을 한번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붓을 바꾸든지 해야지 뭐. 이게 이 붓이 좋은 줄 알았는데 이게 채색할 때 그렇게 살짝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빵 느낌을 내준 다음에 갈색으로 끝쪽만 살짝 한 번 더 칠해주면 빵 느낌이 나죠?
네, 이런 식으로 빵 느낌을 내주어 봤고요. 이제 종이판 한 개 뜯어서 목공풀을 살짝, 아주 살짝만 그냥 종이판 말고 여기 붙일 곳에다가 해줄게요. 햄을 붙일 곳에다가 목공풀을 소량씩 짜주시고요. 이쪽에다가 햄을 붙여줄 거예요. 근데 햄이 못생겨가지고 소시지가. 네, 이렇게 짜주신 다음에 조금씩 하고, 엄마! 묻었다. 잠시만요. 네, 제가 핀셋 준비해왔고요. 토핑들을 찝어야 되니까. 근데 햄이 못생겨가지고 괜찮을런지. 옛날에, 진짜 옛날에 만든 거거든요, 이거. 근데 제가 있잖아요, 요즘 새로 만든 작품들 있잖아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만든 작품들 같은 게 새로 늘어나고 또 못생긴 작품들을 또 버렸거든요, 제가. 이게 너무 자리 차지만 하는 것 같고 그런 작품들을 다 버렸어요. 그런데 작품 소개를 한 번 더 찍을지 안 찍을지 그걸 걱정하고 있고 지금 고민이거든요. 찍었다가 반응 안 좋으면 끝인데, 그러면 그때는 찍어봤자 무슨 소용인가 하고 그런 생각이 들고 해서 찍을까요 말까요? 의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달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햄 토핑을 또 붙여주었고요. 네, 하고 이제 케찹이랑 치즈를 만들어줄 건데 제가 그건 만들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주고 왔고요. 그리고 아까 소개 못했는데 파슬리 표현제도 준비해주세요. 네, 일단 먼저 케찹을, 안 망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린 것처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퍼져 있는 것처럼 발라주시고요. 근데 양이 좀 적다.
이렇게 사이사이에도 스며든 것처럼. 아이고, 잘 안 돼. 네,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제 엄마! 치즈도 이제 표현을 해줄게요. 이게 치즈랑 케첩이랑 자연스럽게 믹스된 표현을 저는 하고 싶은데 그게 될런지 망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헐, 망했다. 망했어요. 빵 모양은 되게 잘 잡은 것 같은데 어떻게 여기서 망할 수가 있지? 네, 하고 이제 파슬리 표현제를 올려줄게요. 헐, 대박 많이 올렸어. 네, 이런 식으로 피자빵을 완성시켰는데요. 망했어요. 치즈가 안 보여. 피자빵인데. 피자에 치즈가 있듯이 빵에도 치즈가 있어야 되는데 이 빵에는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첫 짝 치고는 괜찮은 것 같지도 않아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네, 일단 피자빵이 완성이 되었고요. 채색이랑 빵 모양은 진짜 잘 잡았는데 치즈랑 케첩 올리는 것부터 망했어요. 네, 이상 루민이었습니다. 안녕.